안녕하세요. 특종김기자가간다. 아, 오늘은 아주 대한민국에서 이제 최고의 핫한 그 핫스타로 떠오를 아주 슈퍼루키 직접 소개 한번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갓난 이십오 세 트로트 베이비 송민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렇게 간단하게 하면은 송민준 군이 뭐 하는 사람인지 모르는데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한번 들어가십시오.
네. 아, 예. 어, 작년에 골든마이크라는 프로그램을 우승하고 데뷔를 하게 된 일 년차 신인 트로트 가수 송민준이라고 합니다.
예. 예. 아, 그랬어요.
네.
그러면 그 유-, 가수 윤수일 씨가 하신 건데.
네, 윤수일 선생님이 제작 투자하셔가지고, 예.
아, 아, 그랬군요. 어. 윤수일 씨가 저한테 자랑 엄청 했어요. 그거 한다고.
네.
근데 조금, 어? 그래도 성과는 많이 했는데, 이따 윤수일 씨하고 또 통화를 한번 해보죠.
네. 네.
예, 예, 예. 그래요. 송민준 군은 그런 그 케이엔엔 방송국에서는 윤수일 씨가 제작한 그 골든마이크에서 우승, 그랑프리를 한 그랑프리예요.
네.
와, 대단한 거예요. 예?
너무 운이 좋았습니다.
거기 총 몇 명이나 저기 했었죠?
그때 일 차 이제 본선 때는 쉰네 명 나왔었어요.
음, 음. 아, 그랬군요.
네.
예. 아, 민준 씨 대단해요, 그때. 예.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첫 음반을 발표했죠?
네.
추억 속의 여자.
네,
아, 어제 밤새도록 들어봤어요.
노래가 아직 제가 표현하기에 좀, 네, 중후한 노래인 것 같아서.
예. 음, 조금, 음, 중후하고 좀 난해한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네.
예, 그래요. 그 송민준 씨 고향이 내 고향하고 거의 한 바운더리야, 보니까.
네. 어, 어디?
나는 그 임영웅이, 임영웅이 포천 송우리에서 이 고개 하나 넘어오면은 거기 덕정리라고, 경기도 양주 덕정리예요.
네, 포천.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임영웅이 나가 이제 미스트롯 나가기 전에
어,
가요 무대에서 얘기했죠. 영웅아, 너는 미스터트롯에 꼭 나가라.
네.
너는 우승할 수 있다. 네가 우승감이다. 라고 내가 얘기하고 지금 화제가 됐잖아요.
오.
미아리에 돗자리 깔아라, 김 기자님. 근데 민주 씨도 얼굴이 보니까 지금 장난이 아니야. 여산송 씨의 그 잔잔한 기가 있어요, 보니까. 우리 특정 기자 딱 보면 알거든.
네.
예.
감사합니다.
지금은 이십오?
예.
어리고 하지만 앞으로 뭐 임영웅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그 아티스트 같이 보여요, 제가 볼 때.
감사합니다.
귀요미야, 귀요미.
네.
얼굴이 어떻게 요만하냐, 여기. 뒤에 보면 그 특종 김기자 봐봐, 얼굴 엄청 크잖아. 어?
예.
우리 민준군은 얼굴이 너무 작아.
아,
어?
얼굴이 기가 막히게 작아. 야, 어, 텍사스 룸바 이거는 이호섭 씨 곡 아니에요?
이호섭 선생님 곡인 원래 이제 윤, 윤희상 선생님이 하셨었는데, 네, 제가 이번에 리메이크.
맞죠? 텍사스 룸바. 그렇지, 텍사스 룸바. 어. 카스바의 여행 그거 했던 사람인데, 야, 그, 그게 있구나.
네.
아, 귀여워 보면 얼굴이.
아, 이게 <laughs>
어, 얼굴이 그렇게 귀여워. 어?
인상을 조금 써봤습니다.
눈썹은 완전 그 송승헌 눈썹인데, 수검댕이. 어.
눈썹 원래 유전이라서 숱이 좀.
또 한번 당겨보죠. 야, 아이고, 안젤리나 졸리가 생각나네요.
<laughs> 이 사진이요?
어, 어. 입술 봐봐.
지금이랑, 예, 제일 비슷한 것 같아요.
안젤리나 졸리지. 아, 귀여워요. 어?
제가 요즘 이 표정을.
입술은 참, 뭐 내가 볼 때 안젤리나 졸리, 졸리송인데, 졸리송 닉네임 송졸리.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딱 져주면 그게 앞으로 평생 별명이 됩니다. 예. 사랑하는 사람한테 그 뭐 기타 메고 있는 거예요, 저거?
어디요?
옆에. 아, 그냥 유리창이구나.
예, 유리창이요.
어, 어. 아이더 그 모델이었어요? 메인 모델 같네, 아이더.
아니요, 아이도 잠바가 좋아가지고.
어, 근데 요번에 이제 아이더에서 이제 올 거예요.
아, 저한테요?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해주면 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그, 어, 세계 최대 백화점 또 모델도 했네, 보니까.
모델 하고 싶습니다.
아, 음, 많이 했네. 예. 그 민지 씨의 이렇게 일상 스킬, 아, 이마트 또 모델도 하셨나요?
이마트 모델이 되고 싶어가지고 자주 기웃거리긴 하는데.
아, 그렇죠. 자, 특종 김 기자가 정확하게 짚어주는데, 앞으로 민준군은 어마어마한 씨에프의 대왕이 됩니다. 얼마나 큐티, 응?
감사합니다.
귀요미.
네.
아, 귀여워요. 임영웅, 임영웅 군보다 훨씬 더 귀여운 데가 있어요.
귀여운 거는 내가 잘 좀.
영웅이 형하고 같이 오래 살았다면서요?
예, 한 이 년 정도 살았습니다.
그러면 오늘, 아, 요건 또 임영웅 포스예요, 완전. 어, 임영웅 그 포스인데, 자, 우리 요새 뒷담화 한번 하자, 뒷담화.
네.
요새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다 씌워가지고 아무도 못 씻고 있는데, 한번 영웅 형 한번 시원하게 한번 씹, 씹어보죠.
네네. 네.
<laughs> 자, 영웅 형, 제가 입 막고 털어요. 그러면서 영웅 형이 그 단, 단점이 뭐가 있나요?
네.
단점이.
단점이랄, 단점이요.
음, 어.
어,
잘생긴 게 단점인가?
단점이라 너무 꼼꼼해요, 사람이.
아, 꼼꼼해.
예. 그러니까 해야 되는 일을 절대 미루지 않아요.
아, 아, 그랬군요.
그래가지고 그게 같이 살 때는 사실 단점이었거든요.
어, 어, 어. 아, 그렇지.
왜냐면, 네.
근데 돌아서 보니까 이제 장점이구나.
그쵸.
아, 예. 그런 건 좀 배워야 돼. 아, 또 그 형이 좋은 점이 또 뭐가 있나요, 임영웅?
형의 좋은 점은 일단 무뚝뚝해요, 형이 되게.
아, 무뚝뚝해요.
이렇게, 네. 친한 사람일수록 더 무뚝뚝한데 그런 요즘 단어로 츤데레라고 많이 하거든요.
아, 그래요? 음.
안 챙겨주는 척하면서 뒤에서 이제 다, 네.
다, 어, 오물이 양으로.
그런 거를, 네.
야, 그런, 그런 배려심이 있는 영웅이구나.
네.
예. 왜냐하면 민주 씨, 민주 씨하고 저하고 이렇게 방송해봐야 제 구독자가 오만 명밖에 안 돼요.
네. 오만 명이면 엄청 많죠.
어, 근데 이제 민주 씨 방송도 들어가 보니까 잔잔한 게 있더라고.
네, 네.
그런데 이제 임영웅 씨를 자꾸 얘기를 해야지 이게 막 오십만, 백만까지 넘어가는 거예요.
네.
스마트 시티도 뭐 모델 했나 보네. 아, 농구를 좋아하네. 일 미터 팔십육이죠?
예, 팔십육이요.
우리 막내 아들하고 키가 똑같네.
키가 크시네요, 아직.
어, 팔십구 년생인데 키가 커요.
네.
근데 어, 농구를 좋아하는구나. 원래 학교 거기 파주에서 다닐 때 뭐 파주 공고 다녔어요?
예.
어디 뭐 율곡, 율곡고등학교구나.
저 율곡고등학교. 예. 예.
아, 선유리? You know 선유리?
선율이 잘 알죠.
<laughs> 이 미국에서 미국의 수많은 그 사람, 그 미국 사람들이 Korea, you know Korea 그러면 몰라요.
네. 네.
어? You know Korea, you know 서울 그러면 모르는데 옛날에 you know 선유리 다 아는 거야.
어, 예. 미군 부대.
왜냐면 자기 자식, 손자, 아들, 뭐 조카, 어? 그 애들이 다 한국에 열일곱, 열여덟 살 때 군대 나와가지고 그 선유리에서 군, 군복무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가족들이 그 선유리를 다 알고 또 휴가 때 그, 그 손주를 위해서 나오는 거야.
어.
와, 이거 뭐 농구 선수네. 어렸을 때 뭐 취업을 잘한 거 있었어요?
저는 원래 축구 선수 생활을.
아, 그럼 임영웅하고 또 한, 한 썸이네.
예.
영웅이 잘 차요, 축구?
영웅이 형 잘 차죠.
그 포천 촌놈인데 그렇게 공을 잘 차네.
원래 촌놈들이 공을 좀 잘 차죠. 예.
그러니까 파주 촌놈, 그 포천 촌 아들이에요?
예. 아니요, 그 제 팬분의 그 뭐라 해야 될까요?
그런데 뭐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게 뭐 아들 내려다보듯이 보는데.
손주. 너무 귀여워가지고.
왜냐면 민준 씨도 스물한 살에 장가 갔으면 저만한 아들이 있어요.
그렇죠. 예.
어, 아주 분위기가 좋은 청년이에요, 오늘. 음. 여산송 씨, 송시열 선생의 후예.
예.
어. 그 다음에 이제 추억색 여자로 했는데, 어, 나이키 모델 됐네요.
네. <laughs> 나이키 모델도 좀 하고 싶어가지고.
여러 가지 하나요, 진짜.
월드스타를 만나.
앞으로 월드 트렌드의 그 마케팅의 선도주자인 송민준 군이 될 거예요.
네.
얼굴도 작고 키도 크고 우월 기럭지.
감사합니다.
예?
네.
우월 미모. 예.
감사합니다.
아, 뭐 이렇게 또 누굴 기다리네, 사백일 호에서. 펜션 같은데.
예, 제주도 여행 갔을 텐데.
아, 그렇죠.
예.
어, 딱 보면 알잖아, 벌써. 거기 나무가 다 제주도 나무 아니에요.
아주 민준군이 아주 수댕이 눈썹도 좋고 아주 입술이 졸리, 송졸리, 응?
네, 송졸리.
송졸리. 내가 이름 져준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나중에 잘 되면 장명비, 오케이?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우리 추억 속의 여자 노래 잠깐 한번 해보시죠.
어,
여기서 이렇게 생으로 라이브로 하는 게 이게 좋은 거예요.
네.
어. 한번 해보세요.
이거를 들고 해도 되겠습니까?
아, 그럼 들고 해요. 그럼 들고 하라고 있는 건데.
네.
<laughs> 음.
빗소리에 떠오르는 아직도 못 잊을 사람, 추억 먹고 오늘도 나만 바라본다네. 이제 그만 잊어야지 다짐하면서 눈에 밟혀 무너질 때면 떠오르는 사람, 아 바보처럼 내일도 못 잊을 추억 속의 그 여자.
아, 노래 좋아요.
감사합니다.
음. 근데 아주 민준 씨가 소화하기에는 추억 속의 여자 뭐 이렇게 한참 사랑하고 좋아하고 이럴 될 나이인데 아주 아련한 추억이 됐다는 거는 저도 이제 작사를 하지만 그거는 조금 부합되지 않은 어, 좀 뭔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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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곡을 해가지고 민준 씨 키도 크고 딱 임영웅하고 뭐 딱 대놔도 안 꿀리잖아.
네.
영웅 형한테 긴급 도전사 한마디 해주세요.
네.
도전사.
아, 형이 너
영웅 형한테. 거기 있어요, 거기. 영웅 형 그 사진 갖다 놓고, 어, 어.
아, 여기구나.
저한테 영웅이가 사인해서 보낸 건데, 그 사진 놓고서 한번 붙어요.
네.
자, 그렇게 해놓고. 형, 내가 봐도 더 잘생겼잖아. 이러면서 한번 해주세요. 예. 자, 멘트.
어,
아, 멘트 들어갑니다.
형이 요즘 너무 잘 나가가지고 사실 배 아플 줄 알았는데 배는 그렇게 안 아팠던 것 같아요.
음.
어, 요즘 잘 돼서 너무 보기 좋고 형보다 제가 키가 좀 더 크니까 네, 얼굴은 예, 둘 다 잘생긴 걸로 하고 제가 키는 좀 큰 걸로 하겠습니다.
음. 음. 그렇죠. <laughs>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그 다음에 영웅 형한테 뭐 맛있는 거 한번 사달라고 멘트 한번 해봐요. 평소에 안 사줬을 거 아니야?
맛있는 거, 아, 맛있는 거 많이 사주죠.
아, 그랬어요?
네, 맛있는 거보다
근데 형하고 같이 맛있게 먹었던 거.
형이랑 족발을 되게 많이 먹었어요.
아, 그랬군요.
네, 족발도 많이 먹고 쌀국수도 많이 먹고 홍대에 있는 예, 족발집인데요.
그 족발집은 어느 집이에요? 홍대. 어,
요즘 맛있는 거보다 용돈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그렇지. 지금 뭐 임재벌 아니야, 임재벌.
예, 임재벌이 돼가지고
어. 그 저기 상품으로 탄 차도 한번 태워줬어요?
어, 타, 타봤습니다.
오. 거기서 뭐 여자의 흔적은 느낄 수 있었나요? 없었나요?
너무 남자의 향기만 나가지고 예,
남자의 그 호레비 냄새만 났구나. 혹시 또 여자의 그 부드러운 소프트한 향수 냄새가 났으면 임영웅 군을 또 내가 한번 취재를 해야 되거든.
네. <laughs> 아니, 너무 남자의 향기만 났어요.
그러나 임영웅 군은 잘생겼고 착하고 어머니 할머니한테 잘하고 아무런 스캔들, 어?
네.
아무런 그게 없자, problem이 없잖아요.
예,
나는 노래도 잘하고 이제 돈도 많이 벌었으니까 이 사회에 불사, 어? 불우한 사람들을 위해서 많이 힘써줬으면 좋겠어요.
네.
어. 그래요. 저 영웅 형한테 진짜 한마디 딱 하고 싶은 멘트.
좀만 기다리세요, 형. 형이랑 어깨를 나란히 할 날이 곧 올 것 같습니다.
역시 들이댔습니다.
예, 저리 가겠습니다.
송민준 군이. 그래요. 자, 민준 씨는 이제 앞으로 제가 볼 때 저 엠비씨에서 하는 트롯 민족, 민족의 트롯인가요?
네. 트로트의 민족입니다.
트로트 대민족?
트로트의 민족.
어, 거기에 지금 출전을 하잖아요, 이번에.
네. 예, 예.
아, 그럼 그 제가 볼 때는 심상치 않아요. 예, 무조건. 그 민준 씨는 제가 볼 때 베스트 오 안에 드는데 거기서도 삼 위 안에 드느냐가 관건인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벌써 서치를 다 했습니다.
네.
송민준에 대해서 이렇게 서치 워치를 쭉 하다 보니까 아주 그 평판이 자자한 게 분명히 거기서 상위권에 랭크될 거라고 미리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티비에 나가면 제대로 한번 보여주고, 자, 이제 특종 김기자가 데스크쇼 넘버 일 번 출연자입니다.
네. 네. 어, 네.
예. 여기 뭐 수많은 김호중, 뭐 박상철, 뭐 수많은 스타들이 와서 하겠다 그러더라 다 하고 그냥 인터넷으로 방송만 했는데 민준군이 일 위예요, 일 위.
네.
예, 이번에 이제 일 위로 해서 하는 건데 상당히 조금 의미가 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이제 우리 민준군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러면 송민준 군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멋진 한마디, 마지막 한마디.
네. 네. 저, 제 팬클럽이 있어요. 대한민준이라는 팬클럽이 있는데, 네.
대한민준. 아, 멋있네, 이름. 아, 멋있어요.
항상 제가 방송 끝나고 코로나도 이렇게 심해지면서 팬분들을 만날 기회가 많이 없어졌습니다.
예. 그렇죠, 아무래도.
그래도 이제 카페나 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정말 많이 응원해주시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지치고 힘들 때 뭐 가족들이 힘이 될 수도 있겠지만 팬분들이 계셔서 더 힘을 내고 더 열심히 노래를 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항상 너무 감사드리고 마음 변치 않고 저도 열심히 노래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 항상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화이팅 한번 해줍시다.
네.
자, 이제 송민준 화이팅!
네.
대한민준 화이팅!
네.
예. 자, 먼저 하세요, 송민준.
송민준 화이팅!
화이팅!
대한민준 화이팅!
화이팅! 아비백!
감사합니다.
아바이.
아비베.